이재명의 쭈글쭈글한 어깨 보이시나요? 윤석열에게 큰 경고를 준 것이다. 최근 이재명은 식당에 고기를 먹으러 갈 때 넥타이를 매지 않았고 셔츠 네크라인도 쭈글쭈글해 다소 지저분해 보였다. 왜 그랬을까요? 사실 이재명의 영리한 전략이다. 이재명이 대통령 취임 한 달 만에 시정 호평률이 64%를 돌파하며 5주 연속 상승한 배경에는 아내와 친민적이고 겸손한 태도를 유지해왔기 때문이다. 이재명은 직접 시장을 방문해 식품 안전에 관심을 갖고 어린 직원들과 식사를 하며 이야기를 나누는 등 대통령의 도도한 자세가 전혀 없었다. 그러나 윤석열은 머리가 뜨거워지자 아내 김건희를 체포하지 않기 위해 계엄령을 내려 한국군을 국회로 출동시켜 국가의 사회적 공포를 조성하려 해 국민의 불만을 샀다. 이재명은 이런 진정성으로 국민의 마음을 사로잡았다.